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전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삼재가 끝나는 뱀띠분들 운세인데, 선생님이 보셨을 때 이천이십일 년도 뱀띠분들 어떠셨을 것 같으신지?
음. 네네. 음. 유난했던 것 같아요. 뱀띠분들이 의외로 어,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고 욕심이 많아.
네.
돈 욕심도 많고 명예욕도 있고 본인들이 발벗고 나서는 성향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을 좀 벌리는 것 때문에 힘이 들었던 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어. 어.
예를 들어서 본인이 어느 분야에 예를 들어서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주식까지 해.
네. 네.
보통 뱀띠들이 주식도 많이 합니다. 돈에 대한 그게 좀 있다 보니까.
음, 네. 네. 네.
근데 여기서도 문서를 사야 돼.
네.
아, 내가 집도 샀어, 땅도 샀어. 일을 너무 많이 벌려버리면 과부하가 되니까 그것 때문에 힘이 들어서 막 절절절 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뱀띠 성향들이 보면 돈복이 다 있어요.
네.
그래서 뱀띠들이 잘 사는 사람들 진짜 잘 살고 좀 못 사는 분들은 굉장히 좀 돈에 대한 구력이 굉장히 많이 든다라고.
네.
그러니까 중간이 좀 없는 것 같아.
아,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예, 예. 중간이 좀 없어서 뱀띠들이 욕심만 안 내면 크게 그냥 성장하는데 무리 없이는 가는 그런 해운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네. 오케이.
그래서 거기서 연달아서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운기로 봤을 때는 반은 길하고 반은 좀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어.
네. 네.
그래서 정리정돈을 해야 되는 해운년이다.
어.
내가 만약에 여러 가지의 물건들을 갖고 있고 어, 사업 구성을 하고 있었어.
네. 네.
그러면 조금 단계별에서 내가 다섯 개를 갖고 있어. 세 개를 갖고 있어.
네.
그럼 한 개 정도의 두 개 정도의 정리 정도를 하고 가야 되는데 여기서 뱀띠들이 또 뭐냐?
음.
없애지를 못해요.
네.
죽어도 내가 그걸 지고 가야 돼. 그렇게 되면 운기 자체가 내가 너무 힘들 수가 있어.
네.
근데 반대로 내년의 운기에서는 내가 문서에 해결된 운이 들어와 있어요.
네.
그래서 문서가 해결이 되면 돈의 원활함이 되겠죠?
네.
사고만 안 치면 됩니다.
어, 오케이.
사고만 안 치면 돼.
그럼 이번에 또 진짜 다른 케이스인데, 사실 저는 소띠와 다르게 예를 들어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뱀띠분들이 삼재 삼 년 동안 오히려 무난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도 생일달까지는 삼재라고 하셨잖아요.
음. 네네. 음. 음, 음.
그때 진짜 막 풍파가 막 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있어요. 그거는 이제 좀 사람의 구설이 많았던 걸로 보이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뱀띠들이 성향 자체가 욕심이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에요.
네.
만족감이 좀 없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욕심을 좀 버리고 가면 괜찮을 텐데 옆에서 보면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지.
네. 음.
뱀띠 성향들이 이 신도들을 보면은.
음. 어.
오히려 막 삼재 때 진짜 말 그대로 무난무난했다고 좋아할 게 아니네요. 왜냐면은 나가는 생일달까지가 삼재니까 어떻게 보면 이십이 년도 생일달까지는 선생님 말, 말씀하신 대로 뭐 판을 벌리지 말라든지.
아, 그럼요. 음. 그렇죠. 그리고 정리정돈이 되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문서를 예를 들어 정리를 해야 될 사람들은 정리가 될 거고, 문서를 잡아서 가야 될 사람들은 또 문서를 잡아서 해운년 자체가 운기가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어, 알겠습니다.
음.
그럼 마지막으로 뱀띠분들 이제 좀 화이팅하라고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어, 뱀띠 분들은 사실 머리들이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의문스럽다. 좀 속에다가 담아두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어.
네. 네.
근데 의문스럽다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속이 깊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소-, 속앓이 애가리를 너무 하지 마시고 욕심을 버릴 건 좀 버리면서 본인이, 어, 좀 할 수 있는 분야만 가면 충분히 이쁘게 아름답게 멋있게 가실 수가 있어요.
네. 아. 음.
음, 그래서 화이팅 하는 거는 욕심을 조금만 버려줘라 라고 해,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